도움이 필요한 매 순간마다 우리의 손을 잡아주시는 소방관님들이 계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어? 얘들아, 119 소방 동요대회란 게 있대. 우리 한번 여기 한번 참가해볼까?
오, 혹시 상금 있어요?
상금? 아, 상금 있겠지.
와.
참, 너는 돈을 밝혀.
그럼 어떤 곡으로 참가할 건데요?
재난안전지킴이라는 곡이 가장 좋을 것 같은데.
아빠, 그럼 악보는 있어요?
악보 여기 있지.
그럼 소품도 필요할 것 같은데요?
소품도 필요할지 알고 여기 준비했습니다.
아빠는 다 계획이 있구나.
자, 그럼 이제 우리 연습만 하면 되겠네. 자, 이제 우리 모두 연습하러 출발!
비상약 준비됐나요? 우리는 재난안전지킴이 비가 와도 땅이 흔들려도 준비만 됐다면 무섭지 않아. 지진이 나면 밤에서 멀리 떨어져요. 우리는 용감한 재난안전지킴이.
손전등 건전지 준비됐나요?
라디오
비상약
준비됐나요? 우리는 재난안전지킴이 비가 와도 땅이 흔들려도 준비만 됐다면 무섭지 않아. 지진이 나면 밤에서 멀리 떨어져요. 엘리베이터 밖으로 나와 안전한 곳을 찾아요. 물건을 피해 나의 머리를 보호해요. 사용 중인 분 스위치 꺼요.
우리는 용감한 재난안전 지킴이.
보호경
마스크 준비됐나요? 손 씻기, 양치질 모두 했나요? 우리는 재난안전지킴이 강한 먼지 바람 불어와도 준비만 됐다면 무섭지 않아. 외출할 때는 마스크를 꼭 착용해요. 먼지가 몸에 닿지 않게 긴 소매 옷을 입어요. 미세먼지가 심할 때는 문 닫아요. 외출 후에는 손을 씻어요. 우리는 용감한 재난안전 지킴이.
슈퍼맨만이 우리를 재난에서 구해주는 것은 아닙니다.
재난에 대비하는 우리의 습관이 우리를 재난에서 구해줍니다.
우리 모두 재난안전 지킴이가 됩시다!
아, 거꾸로.
미.